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개굴입니다. 개굴개굴. 일요일 낮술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추워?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. 신당동 중앙시장 가려고 하는데 문 연 데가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어디 갈지 모르겠네. 원래 이포어묵을 가보고 싶었는데 4시에 오픈이라서 아직도 오픈 안 했고 너무 추워. 신당 중앙시장으로 go go. 눈앞에서 지금 마을버스를 놓쳐가지고 바람막이 공간에 들어와 있어요.
낙지는 초벌해서 나와서 옆에만 익히시면 되거든요.
네네. 네네. 뒤집어서 익히라는 거죠?
네, 네.
아, 네네. 감사합니다. 지금 <laughs> 너무 지금 추워가지고 추운데 들어오자마자 세팅이 돼가지고 지금 정신이 조금 없어요. 너무 추워. 너무 추추추. 와, 근데 여기 사람 되게 많다. 오늘도 음주를 하기 전에 제가 개발한 숙취해소제부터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어가 지금 탈까봐 마음이 너무 급해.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소주 한 잔을 빨리 먹고 싶은데 이 비싼 장어가 씨 타면 안 되니까 이 정도면 먹어도 되는 건가요?
아니요, 조금 더 익어야 맛있어요.
더 익어야 돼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실 오늘 간단하게 그냥 중앙시장 노포 같은 데서 간단히 먹고 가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일요일인데 오늘도 근무했거든요. 그래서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미친 듯이 회오리를 하기가 눈치가 좀 보이네요. <laughs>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짠! 근데 이제 뭐 검색을 해서 오기도 했지만 이 시간에 지금 장어를 먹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여긴 또 진짜 엄청 유명한 맛집인 것 같아요. 와, 이거 꽃게탕이네. 대박. 장어가 엄청 크고 엄청 통통하다. 거의 우량급의 장어인데 나 같은 조그만 후비 쪽이랑은 다른 종류인 것 같아요. 여기는 양념은 없고 소금만 있대요. 그래서 소금구이 1kg 시켰고 너무 커서 한 입에 안 들어가요.
저 장어를 막 엄청 자주 먹진 않거든요. 근데 제가 먹었던 장어 중에 여기 진짜 탑급으로 맛있다. 깻잎에다가 생강을 살짝 얹어서 먹어볼게요. 너무 맛있는데? 여기 파김치도 이렇게 나와요. 사실 파김치 맛있으면 맛집이거든요. 이 집 김치 잘한다. 맛있어, 맛있어. 근데 제가 사실 장어도 그냥 양념보다는 소금구이를 훨씬 좋아해서 이 집 뭔가 양념이 없고 그냥 온리 소금만 있는 것 자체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. 그냥 근본 오리지널에 자신이 있으신 거지. 어우 씨, 너무 추우니까 소주를 그냥 빨리빨리 먹어야겠다. 짠! 좋다. 나는 이 깻잎 장아찌가 훨씬 맛있는 것 같고 이번에 생강을 좀 많이 넣어야겠다. 살면서 못해도 장어를 10번 이상은 먹어봤는데 진짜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 중앙시장에 맛집이 진짜 많다니까 요새. 여기에 근데 이런 게 있네. 젊었을 때는 챙겨 먹는 타입은 아니지만 주시면 먹어야죠. 오늘 밤에 잠 못 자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아, 이제 좀 살 것 같아요. 짠! 근데 제가 오늘 뭐를 먹을까 진짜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서 장어는 한 번도 안 먹었던 것 같아서 술이 너무 훅훅 들어가는데? 짠! 이제 뭔가 추위가 가셨어요. 야, 근데 우리나라도 진짜 문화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옛날에 저 진짜 결혼 전에 혼자 혼술하러 다닐 때는 낮에 술 먹는 사람 거의 없었거든요. 근데 요새는 뭐 평일이건 주말이건 아침이건 낮이건 맛집에는 아침 술, 낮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짠. 검색하다가 여기 중앙시장에 여기 장어집을 발견하고서는 헉, 여기다. 여기 가봐야겠다. 이래가지고 왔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. 너무 맛있다. 우선은 파김치가 맛있으면은 게임 아웃. 그리고 맞아. 오늘 사실 좀 기분이 또 좋은 게 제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 인스타그램을 같이 병행을 하긴 했었는데 팔로워가 오늘 1000명이 넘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1000명이 된 기념으로 오늘 마이주틴 이벤트를 소소하게 또 올렸어요. 제 정개굴 인스타그램 계정 팔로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거기 또 다른 저의 모습을 올리기도 하고 이벤트도 하고 이러니까 제가 옛날에 유튜브 시작할 때 구독자 1000명 넘었을 때 그때 언제야? 그때는 진짜 유튜브가 대박나서 본업 다 때려치고 술만 먹고 맛있는 것만 먹으면서 영상 찍으러 돌아다닐 줄 알았어. <laughs> 내 현실은 그렇지 않지만 <laughs> 짠! 그랬던 시절이 있었지. <laughs> 와, 이거 유튜브 대박 나는 거 아니야? 이래서 막, 야, 이거 본업 그만둬도 되는 거 아닐까? 이랬던 시절이 있어요. 이 꼬랑지를 엄청 크게 잘라주시는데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. 저게 생명인데. 중앙시장 오려고 검색하다가 시경이 형의 먹을 텐데 나왔던, 옛날 나왔던 이포어묵을 가려고 검색을 했는데 4시 오픈인 거예요. 그래서 포기. 아무튼 일요일 낮술이 쉽지가 않아. 짠! 한 주의 마무리를 맛있는 거에 이렇게 혼술로 끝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. 물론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지만 <laughs> 아, 그리고 다음 주는 엄청 기분이 좋은 게 제가 부산 여행을 갑니다. 그래서 지금 부산에 가서 어떤 걸 먹을지 리스트를 다 작성을 했어요. 내일 모레 부산으로 갑니다. 그래서 부산에서 맛있는 음식에 술을 먹는 거를 담아가지고 다음 영상에 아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번에 진짜 꼬리를 먹어볼까? 근데 지금 소주가 얼마 안 나. 이거를 남편을 먹여야 되는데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제가 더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장어 겉에 이 뭐야 껍질? 껍질이 엄청 바삭하게 익어가지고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엄청 맛있어. 벌써 막 힘이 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짠! 이거 찌개 너무 맛있다. 근데 우리에겐 장어 꼬리가 하나 더 남았다. 야, 이거 먹고 잠 안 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아, 소주가 한 잔이 좀 아쉽네. 제가 최근에 제 유튜브 영상에서 혼술할 때 소주 한 병 이상 안 먹었거든요. <laughs> 옛날에 여러 가지 정개굴 빤스 사건도 있었고 여러 가지 사건이 좀 있었어서 자제하느라고 인생을 짧게 살면 안 되잖아요. 인생을 좀 길게 벽에 똥칠하며 살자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사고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유튜브를 롱런하려면 너무 막 과음하고 너무 자극적으로 영상을 찍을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가지고 이제 좀 자제를 좀 하고 있는데 안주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좀 아쉽네. 맛있다. 여기 진짜 맛있다. 큰일 났다. 안주가 남았는데 소주 한 병을 다 비웠어요. 짠! 이게 장어꼬리 1인당 하나가 먹는 게 국룰인데 혼자 와서 2인분 시키다 보니까, 근데 오늘의 혼술 컨셉은 몸보신이니까 이 끝에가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. 사실 지금 술을 좀 더 먹고 싶은데 혼술할 때 집에 멀쩡하게 잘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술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우선 여기서 식당 야외 혼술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뭐 집에 가서 한 잔 더 하던지 해야겠어. 제가 요새 이상하게 좀 자제력이 좀 생겨가지고 이 책임져야 될 가족들도 있고 <laughs> 업장도 있고 본업이 있다 보니까 아니 몰라 될 대로 되라 막 그렇게 술을 먹지 않는 혼술 버릇이 좀 생겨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칭찬 좀 해주세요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파김치가 너무 맛있다. 이거 라면 끓여야 될 각인데. 아까 너무 신나가지고 소주를 다 먹어버려가지고 정신을 차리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장어는 싸달라고 말씀드리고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사장님! 저 이거만 혹시 싸갈 수 있어요? 가져갈 수 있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네. 다 먹었어요. <laughs> 배불러요. 신당 중앙시장 장어집에서 혼술 잘 하고 나왔고요. 혼자 먹었는데 한 72,000원 나왔어요. 근데 장어를 어쨌든 싸들고 가니까 이거는 이따가 저녁에 남편을 먹이는 걸로 하면서. 장사가 너무 잘 된다. 구독자님들도 신당 오이 중앙시장에 오실 일 있으면 장어 땡길 때는 중앙 장어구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 신당동 중앙시장에 맛집이라고 하는 이포 어묵을 사왔는데 맛을 안 볼 수가 없으니까. 이거는 어제 남편이 먹고 잔 캔이 여기 새벽에 먹었으면 좀 치우고 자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찬바람 맞고 집에 왔더니 조금 술이 좀 깼어요. 짠! 우리 시경이 형이 먹을 텐데 나온 이포 어묵 맛 좀 한번 보자. 짠! 너무 잘 먹고 들어왔으니까 또 내일부터 월요일 아자아자 화이팅 하자고요. 한 주 또 화이팅 해야 되니까 오늘 하루 너무 알차고 너무 만족스러운 하루였다. 안녕! 짠!